우와, 하와이 전체가 다 구현이 되어 있고 저희가 원하는 대로 자유롭게 풍경을 보면서 <laughs> 야! <laughs> 야! 손을 이렇게 교차해 주잖아요. 사실 포르자 호라이즌도 그냥 현실적이지 못하게 이렇게 해서 핸들이 다 돌아가거든요. 오호, 오호.
Are you ready?
자, 여러분, 지금 투브로는 미국에 있는 하와이로 지금 바로 날아가 보려고 합니다. 드디어 티켓팅을 했습니다. 더크루 시리즈를 계속해서 1, 2 시리즈를 즐겨본 투브로로서는 베타 테스트 기간에 너무 좀 뭔가 일본 게임스러운, 모바일 게임스러운 그런 부분 때문에 좀 실망을 했었었거든요. 그래서 시작을 조금 늦게 가져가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그래도 이렇게 이국적이고 멋진 하와이 풍경을 여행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구독하자. 자, 여러분, 드디어 하와이에 도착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이제 하와이를 한번 좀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오, 헬리콥터를 타고 일단 관광을 하네요.
Welcome to Hawaii, everyone. Look alive.
이게 지금 봤었을 때는 하와이가 굉장히 그래픽이 좋고 아름다워 보이는데, 과연 실제로 내렸었을 때 어떤 그래픽을 보여주지 기대와 함께 상당히 불안한 마음이 드네요.
You're at the Motorfest.
거의 지금 그래픽으로 봤었을 때는 포르자 호라이즌 5 정도 급일 것 같은데, 아마 제가 베타 테스트 게임을 했었을 때는 약간 모바일 게임스러웠던 걸 감안하면 살짝 좀 불안한 마음이 듭니다. Press any input. 이렇게 제 아바타를 고를 수가 있네요. 오, 요런 식으로 베타 테스트 때보다 사람 선택폭이, 아바타 선택폭이 조금 더 늘었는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분명한 사실은 아무도 고르고 싶지 않은 몰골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네요. 아, 정말 진짜 <laughs> 직접 제가 꾸밀 수 있도록 성형을 할 수 있도록 해주면 좋은데, 투브로가 이거 김양의 결을 이어서 엿캐를 해야 할지 <laughs> 지금 미치겠습니다. 자, 얘로 한번 해볼게요. 뭐야, 바로 시작하네요. 다소 조금 뭔가 무게감이 느껴지네요, 이게. 아, 이거 너무 눈뽕이 심한, 아, 뭐죠? 끝났나요? 중국인지 일본인지 헷갈리는 이 혼종 같은 풍경.
Street racing my way through mountains and motorways was outing and a chance to race into the wild.
아, 스트리트 레이싱 다음에 이제 오프로드 레이싱을 보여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오, 좋아요. 좋습니다. Let's go!
여러분, 느낌이 나쁘지가 않습니다. 생각보다 베타 테스트 대비해서는 굉장히 그래픽도 조금 더 좋아진 것 같고, 무엇보다도 차체 조작감 자체가 투브로가 느끼기에는 굉장히 좀 더 묵직하고 좋아요.
Driving off-road gives
여러분, 확실히 뭔가 이 되감기 되냐 이거? 오, R을 누르면 되감기도 되네요. 포르자 호라이즌의 시스템을 잘 가져온 것 같습니다. 확실히 조작감이 훨씬 좋아졌습니다. 뭔가 가볍게 이렇게 퉁퉁 치던 그런 느낌에서 조금 더 차체의 무게와 물리적인 그런 느낌이 훨씬 강하게
4x4s, pickups, quads.
느껴지면서 저는 생각보다 느낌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You're given every chance to go off the beaten path.
게임에서 몰 때의 자동차의 느낌과 현실 세계에서 자동차를 모는 느낌이 굉장히 사실은 좀 다르거든요. 게임은 거의 뇌가 반응하는 대로 차가 움직여주는 느낌이지만, 확실한 건 차는 거의 1톤에서 2톤 사이 되는 묵직한 물체이기 때문에 이질감이 느껴지게 되거든요. 그 느낌이 굉장히 좀 잘 살았습니다.
Off-roading is freedom. Improvisation playlist is all about the competition.
지금까지는 현재 느낌이 베타 테스트 때보다도 훨씬 좋아가지고 좀 재밌네요. 베타 테스트는 한 번도 제가 레이스를 하면서 달리는 게 재밌다, 계속 한번 달려보고 싶다라는 느낌을 받은 적이 없었는데 오히려 본 게임에 오면서 조금 다듬어진 것 같습니다.
Aptly named the Motorsports playlist, this one is for the pros.
F1 레이싱에서는 부스터가 없네요. 과하게 핸들링을 가져가니까 차가 약간 접지를 상실하려고 하는 느낌이 더크루 때보다도 훨씬 많이 듭니다. 투브로가 사실 모터페스트를 부정적으로 보는 입장이었는데 정식 출시된 모터페스트는 상당히 재미있는 느낌입니다.
Felt good to be the champion, but the old school.
오히려 뭔가 포르자 호라이즌 5보다 조금 더 차체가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요? 물리적인 부분이 약간 차체가 무게감이 느껴져가지고 오히려 투브로는 굉장히 느낌이 지금 좀 좋습니다.
These cars, it's not just about the look or the nostalgia.
이거 무슨 어디서 느껴봤던 느낌인 것 같은데 이게 어디서 느낀 느낌인지 모르겠네요. 정확하게. 259km로 현재 달리고 있는데 속도감이 250km만큼 느껴지진 않아요.
A taste of an age where there was no nitro to boost you and no GPS to guide you.
거의 그냥 체감상 한 150 정도로 달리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속도감이 느껴지는데 속도감이 어마어마하게 느껴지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It feels strangely comforting. Adjectives here.
자, 람보르기니입니다. 부스터 달려있고요. 자, 여러분, 최근에 제가 그란 투리스모라는 영화를 봤거든요. 남들은 왜 그 라인을 따라서 달리는 넌 다르게 달리냐, 그렇게 안 달릴 때 역전을 하더라라는 그런 대사가 있습니다.
There's nothing quite like some of these cars.
투브로도 이렇게 남들과 똑같이 달리지 않습니다.
It's like a speed race through the story of Lamborghini, one of power and innovation.
저만의 레이싱 라인이 있거든요.
생각보다 진짜 재밌습니다. 기대가 되네요, 갑자기. 제 차를 선택할 시간이라고 하네요.
Come on. It's time for you to pick your ride. Your car, I'll hand you over to Kara.
우와, 뭐야, BMW Z4. 카라라는 어시스턴트가 있다고 하네요.
When in doubt, you can always rely on
오우씨, 멋집니다. 처음부터 BMW Z4. 이거는 혼다인가요? 머스탱 GT가 있네요. 다들 어쨌든 하와이를 즐길 수 있도록 오픈카를 주네요. 그죠? 자, 그래도 BMW로 가겠습니다. BMW Z4 선택! 아, 멋지죠.
AI assistance engaged. All engines go.
<laughs> 야, 이거 너무 에바다. 무슨 AI가 엔진 고까지 <laughs> 외치고 지룰이야. 어?
Hello, driver.
아, 민폐죠.
I'm Kara. Let me assist you in choosing a playlist.
실내에서 <laughs> 원돌이를 해버리는 주인공 클래스. You can open the map. 자, M으로 오픈할 수 있네요, 맵을. 우와, 뭐야 이거. 오, 와, 야, 이거 진짜 이거 하와이, 와, 하와이 전체가 다 구현이 돼 있고, 심지어 오른쪽에 보이는 이거는 확장팩에서 아마 열릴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아직까지는 미완성인 듯 합니다. 대박이네요. 야, 흥미진진해집니다. 그죠? 좋습니다. 하와이도 오른쪽 주행이잖아요. 그죠? 오, 뭐야 이거. 이거 더크루 2처럼 화면 고정 안 되고 이러는 거 없네요. 이제 다 볼 수 있네요, 여러분. 저희가 원하는 대로 자유롭게 풍경을 보면서 야! <laughs> 야! 보셨나요? 야, 거만한 포즈. 오픈카를 타고 달릴 때 이 거만한 포즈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주유소도 보이고요. 어우, 좋습니다. 여러분, 이거 꽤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 주유소 한번 잠깐 들어가 볼게요. 야, 나름 디테일합니다. 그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핸들을 감을 때 손을 이렇게 교차해 주잖아요. 사실 포르자 호라이즌도 그냥 거의 뭐 현실적이지 못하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핸들이 다 돌아가거든요. 이렇게 돌아가는 것까지 야, 다 구현해놨습니다. 멋집니다, 이 부분은. 자, 빵빵이 한번 올려볼게요. 과연 또 누를 것인가? 아, 빵빵이가 누르진 않네요. 그죠? 오호, 오호, 좋아요. <laughs> 마음에 듭니다. 야, 인테리어도 나름 디테일하게 꾸미려고 노력하는 걸 볼 수가 있고, 자연환경도 굉장히 아름답고, 와, 오른쪽 풍경 좀 보세요.
대박입니다, 여러분. 와, 여러분 생각보다 모터페스트 너무 발전된 모습으로 돌아와서 투브로가 흥분감을 감추지를 못하겠습니다. 야, 시작이 거만한 포즈 딱 취하고 있네요. 그죠? 조금 아쉽다면 아쉬운 게, 그래도 행인들이 너무 없으니까 마치 전쟁이 터진 유령 도시를 보는 것 같아서 조금 아쉽습니다. 물론 좀 어색하긴 해서 없애는 것 같긴 한데 지금 죽은 도시 같거든요.
The next playlist in our catalog, customization.
쇼핑몰도 이렇게 딱 구현하는 걸 볼 수가 있고, 그죠? 조금 아쉽다면 속도감이 느껴지지 않는 게 많이 아쉬운 부분이에요. 지금 제가 역주행하는 거, 쟤들이 역주행하는 건가요? 자, 요게 시속 지금 100이거든요, 지금. 이게 사실 100 정도의 속도는 아닐 텐데, 그죠? 우리가 느끼기에는. 하기사 뭐 블랙박스로 촬영된 거를 봐도 100처럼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자, 자동차 파손 정도는 어느 정도 파손이 되는지 한번 박아 볼게요. 그래도 자, 이렇게 한번 박았습니다. 자, 페인트만 벗겨지고 크게 파손이 되지가 않네요. 요런 정도가 느껴지고, 와, 그래도 여러분이 뭔가 이 분위기나 요런 느낌은 굉장히 살리려고 노력을 했는데, 자, 나무도 부서질까요? 한번 나무 한번 박아보겠습니다. 요런 거 부서지나요? 좋아요. 자, 나무! 오, 나무 기둥 뿌리채 뽑아 버리네요. 여러분 드디어 나무도 부서집니다. <laughs> 모터페스트에서는. 자, 여러분, 좋습니다. 와, 약간 색채나 광원의 느낌이 좀 과하게, 특히나 밤에는 약간 좀 과한 느낌으로 표현이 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죠? 너무 불빛이 명도가 좀 심하게 너무 밝거나 너무 어둡거나 해서 뭔가 도시 자체가 되게 화려해 보이지만은 야간 그래픽 자체는 약간 싸구려 <laughs> 모바일 게임 같은 느낌을 좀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이제 안부는 엄청 어둡고 밝은 부분은 또 엄청 밝거든요.
An existing car design, Motorfest went the extra mile and got in touch with the real master.
요렇게 또 보면 또 그래픽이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요. 그죠? 밤도 꽤 기네요. 그죠? 더크루2는 밤이 엄청 짧아가지고 상대적으로 아쉬운 부분이 있었고, 달이 너무 과하게 거대하게 커서 조금 약간 현실감이 떨어지는 부분이 있었는데, 모터페스트가 확실히 그래픽적인 부분에서 발전한 게 느껴집니다.
Liberty Walk is much more than just a simple trademark. It's actually three different approaches to a common customization philosophy. The Liberty Mindset.
여기는 뭐 약간 목욕탕 타일을 발라놓은 듯한 느낌이 나네요. 하와이를 가보신 분들은 실제 터널의 색깔이 이런지 아닌지를 알 수 있을 테니까요.
We're here. Here comes Liberty Walk, introduced by Mr. Kato himself.
그죠?
자, 첫 번째 리버티 워크에 왔습니다. 자, 일단 바로 가보겠습니다. M4 Competition Edition을 타고 1등을 해야 하네요. 2, 1, 출발! 자, 아우디 RS7. 어우. 자, 앞에는 또 머스탱이 같이 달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날씨 상태는 일출 상태고요. 경치 하나는 정말 끝내줍니다. 와, 경치는 끝내줘요. 그죠? 여행할 맛이 좀 나겠는데요. 갑자기 차가 바뀌었네요. 왜 바뀌었냐. 달리고 있는데, 멀쩡하게 잘 달리고 있는데 무슨 차로 바뀌었죠 근데? 아, M4가 튜닝이 돼서 빨간색으로 바뀐 것 같네요. 조금 뜬금없는 전개. 그나저나 뒤에 쟤는 왜 이렇게 잘 따라오죠? 자, 후류를 타고 역전해 보겠습니다. 안돼! 90%! 아, 미치겠네. 담궈! 진로방해! 자!
두통, 치통, 생리통에.
투브로. 자, 여러분, 오늘은 일단 투브로가 모터페스트를 처음으로 실행을 해서 차량 주행 질감이랑 그 밖에 기본적인 맵의 상태 그리고 물리 엔진 등을 조금씩 느껴봤는데요.
Further ado, the first of the three Liberty Walk pillars, Liberty Works. Keto-san is busy with work, but it turns out we have another custom expert on site.
더크루 시리즈와는 완전히 새롭게 뭔가 차별화된 그런 조작감과 인터페이스, 그래픽이 느껴집니다.
Actually, you already know him.
약간 밤 그래픽이나 그런 부분들이 다소 조금 아쉬운 그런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새벽 공기를 맡으며 달려가는 하와이의 아침, 이런 느낌으로 봤었을 때는 지금 굉장히 그래픽이 나쁘지는 않거든요. 근데 밤에는 뭔가 광원 효과가 너무 쨍하게 느껴지는 그런 부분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유비소프트에서 밤에 contrast를 조금 떨어뜨리고 명도의 차이를 조금은 줄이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그래픽에 비해서 사양을 조금 많이 먹는다라는 느낌을 지우지 못할 것 같아요. 투브로가 지금 약간 최고 옵션은 아니고 웬만하면 다 high 옵션으로 즐기고 있거든요. Very high가 아니라 일반 high로. 풀이나 나무가 많은 지역에 들어가면은 프레임 drop이 조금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까지 끊길 일인가 싶고 이렇게까지 끊길 그래픽인가 싶은데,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투브로가 약간 게임 자체를 여행하면서 즐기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하와이를 여행하는 그런 느낌은 분명히 확실하게 잘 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투브로가 녹화와 게임 플레이를 동시에 해서 약간 프레임 drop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녹화를 끊고 한번 조금 더 게임 플레이를 즐겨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베타 테스트 때 우려했던 것만큼 게임 플레이가 망작은 아닌 것 같고 심혈을 기울여서 정성을 들여서 만든 게임이라는 느낌이 팍팍 납니다. 그리고 더크루2를 즐기셨던 분들에게는 반가운 소식인데, 더크루2에서 사용하셨던, 타고 다녔던 차량들을 일부 불러올 수 있는 걸로 확인이 돼요. 다음 시간에는 모터페스트를 약간 자동차를 타고 여행을 하면서 풍경들에 대해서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고요. 모터페스트에 등장하는 수많은 자동차들을 계속해서 리뷰해봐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여기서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투바! 감사합니다.